태어난 조인성의 영화 촬영 현장. 조심스럽게 궁중 의상을 차려입으며 촬영 준비 한창인 조인성. 의상부터 표정, 몸짓 하나까지 배우들은 극중인물에 흠뻑 몰입돼 있다.
소신 이만 물러가겠사옵니다.
먼저 촬영을 시작한 조인성. NG 없이 한 번에 오케이 사인을 받으니 뿌듯한 모양인데?
예. 아모요? 아니면 two shot?
급기야 카메라 위치를 잡아주는 독특한 몸짓까지.
네가 전출해줄게. 아, 유아감독님. 예, 굉장히 키가 저보다 35mm.
촬영 내내 분위기 메이커를 자처하며 지친 스태프들에게 웃음을 주는 그. 이번엔 왕과 중전이 대화를 나누는 엄숙한 장면. 그런데 또다시 장난기가 발동한 조인성. 뭘 하려나 했더니 게다가 의상과 뜨거운 조명 때문에 힘들어하는 상대 배우 송지효에게 직접 부채질까지 해주는 자상한 모습.
저희가 또 여름에 촬영해서 굉장히 더웠거든요.
네.
부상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거친 액션 장면에서는 카리스마를 발휘하기도 하고 잠시도 긴장을 놓지 않았건만 다치기도 했다.
괜찮아요, 형? 거짓말.
이번 영화에서 조인성은 대부분의 액션씬을 대역 없이 소화했다는데 매번 몸을 아끼지 않고 촬영에 임하는 조인성. 데뷔 후 정식으로 처음 도전하는 사극 연기인 만큼 모든 열정과 노력을 쏟아내고 있다. 부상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또다시 준비를 하는데 이번엔 슬레이트를 들고 나섰다.
예, 그쪽 잽싸게 맞을 겁니다. 저 여기에요.
그런데 혼자만 너무 서둘렀나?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만 지는데
나 힘들어. 나 힘들어. 지금. 자, 지혜야 가자. 웬만하면.
그 힘든 촬영장에서 조인성 씨 때문에 다들 즐겁게 일하겠어요.
그냥 보지 말고 가자. 오늘 또 봐야 되니까.
네.
또 한 번 그 비아랑거릴 때 호흡을 맞췄던 스태프들이 많아서 가지고 친해져야 할 그 시간들을 좀 많이 줄였었죠.
네네네. 네.
우렁찬 목소리로 임무 완성.
그리고 원래는 여기다가 한마디 해줘야 돼, 진짜로. 대박나서 이런 거 하죠, 진짜로.
그 마지막에 하잖아.
지금 영화 마지막인 줄 알고 무슨 소리야? 삼촌, 영화 처음이야? 시킨 대로 해, 삼촌. 삼촌, 시킨 대로 해.
아.
조인성의 강압에 못 이겨 결국 슬레이트를 잡아든 송지효.
야, 283에 3이야. 지효 씨가 굉장히 또 현장에서 씩씩해요.
네.
그래서 현장 분위기도 너무 좋아.
과연 두 배우의 호흡은?
털털할 것 같아요, 성격이.
예, 예.
또 외모랑 달리.
283에 3, A!
어우, 우렁차게.
멋진 호흡만큼이나 촬영도 순조롭게 이어지고 다시 시작된 실내 촬영, 표정은 물론 대사 하나까지 긴장된 순간인데
죽여주시옵소서. 소신이 불민하여 전하를 제대로 보위하지 못하여 싸웁니다. <laughs> 뭐야. 못하여 싸웁니다. 그렇죠? 죄송합니다.
파괴하고 있어.
소신이 불민하여 전하를 제대로 보위하지 못하여 싸웁니다.
아니, 드라마 내용이 조금 진중한 내용이라 저는 분위기가 아주 진지할 줄 알았는데 전혀 웃음 속에 저렇게 편안하게 연기들을 하시네요.
네. 액션. 그래야지 엔진 할 때 좀 마음이 편하거든요.
웃는 모습도 잠시 어느새 심각한 기운이 감돌고 금세 눈물을 흘리는데
죽여주시옵소서. 소신이 불민하여 전하를 제대로 보위하지 못하사옵니다. 이놈을 죽여주시옵소서.
눈물을 쏟고 여전히 슬픈 듯한 조인성. 하지만 이번엔 리허설임에도 불구하고 심각하게 분위기를 잡는데
저 복장은 뭡니까? <laughs> 상투 들고.
무슨 꿍꿍이 속일까?
가만히 있어! 어? 빨리 와. 여기 택스말이야. 가만히 있어. 야, 나 남자라 그랬는데 얼마나 기분 좋은지 알아? 가만.
팀장님, 나 옷 내려갔어요.
괜찮아. 야, 있는 그대로 해. 선생님.
티격태격 조용할 틈이 없던 두 사람, 촬영이 시작되자 언제 그랬냐는 듯 애절한 분위기를 연출해낸다. 이번 영화에서 왕을 지키는 호위무사 역을 맡은 조인성, 자연스레 말과 친해지게 됐다는데
하기 전에는 말이 되게 무서운 동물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타보니까 이게 순진하더라고요. 말이 생각보다. 그래서 얘네 습성만 잘 알면 진짜 다칠 일이 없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도 이렇게 오래 타보지 못해서 아직 미숙해서 뭐 많이 떨어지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아, 말도 이번에 처음 타보신 거예요?
굉장히 예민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떨어진 경험 때문에 지금은 뭐 능수능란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좀 편하게 타는 편이에요.
촬영 넉 달 전부터 승마 연습을 했던 그는 말에서 떨어져 다칠 만큼 위험한 상황도 겪었지만 오로지 작품을 향한 열정 하나로 늘 웃을 수 있었다.
말이 제일 힘들 거야 오늘. 우리는 쉬었다 쉬었다 하지만 얘는 못 쉰대.
대답해. 대답하란 말이야. 1호야. 대답을 안 하네.
스스로의 틀을 깨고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지 않는 배우 조인성. 배우로서 또 하나의 목표 앞에 서 있는 그의 멋진 도약을 기대해본다.
아, 편하다.
네. 조인성 씨가 아까 얘기하셨듯이 뭐 이게 무슨 베드신 그거는 차치하고라도 20대 마지막 작품 또 군대 가기 전에 어떤 그런 의미를 부여한 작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이 생각하는 남다른 작품이겠지만 또 가족들도 또 기대하는 바가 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라고 하세요?
네. 예. 처음에는 저희가 어쨌든 공민왕의 소재를 모티브로 삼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베드신이 나온다거나 이렇게 야한 장면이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대충만 알고 계시고 그냥 뭐 네가 연기했던 어느 선이겠구나라고
네. 네.
음, 음,
생각을 하시고 저도 자세하게 말씀을 안 드리고
네.
네, 네.
사실 이제 그 20대가 되고 나서는 사실 이제 부모님과 일에 관해서는 뭐 서로 이제 타치를 안 하고 그냥 저도 시나리오를 안 보여드리니까 뭐 아마 영화를 보시고 나면 부모님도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음, 음,
뭐 어떤 반응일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근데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유 있는 선택이었다는 거는 믿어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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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문득 지금 가족 얘기 잠깐 나와서 도대체 누구 닮았어요? 이 어머님, 아버님 가운데 이 키나 외모나 얼굴 느낌이나.
키는 어머니를 닮은 것 같고요.
어머니 크시고.
아.
제 동생은 저희 아버지의 어떤 외형적인 부분을 많이 닮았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얼굴 선은 글쎄요, 얼굴 선을 봤을 때는 주성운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얼굴 이렇게 선은. 그래.
예, 아무도 안 닮은 것 같아요.
두 분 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저희 친구들이나 지인들도 이렇게 엄마 아빠와의 얼굴은 조금
그렇게 말씀하세요?
음.
안 닮은 것 같다고 이렇게.
아. 아, 느낌이 없이 전혀.
그럼 동생하고 조인성 씨는 닮았어요?
네, 닮았어요.
그거.
그런 거 보니까 예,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많이 닮았어요.
<laughs> 아이고, 참.
그 어머니, 아버지 아주 좋은 점만 적절하게 딱 조화가 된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그렇구나.
<laughs>
배우로서의 끼나 재능은 어느 분이 갖고 계신 것 같으세요? 부모님의 그걸 참 알긴 어렵지만.
예, 아버지가 그 예전에 아랑드롱 같다는 말씀을 많이 젊었을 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대요.
어, 아버님이 그러시구나.
오.
그래서 아버지의 끼를 배운, 그러니까 고스란히 받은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때도 있었었어요.
네.
어우, 그럼 뭐, 최고지.
랑들롱 얘기면 최고 아닙니까? 그 시절에는.
그 시절에 알랑드롱 닮았다 그러면 최고죠.
그렇죠.
근데
그럼요.
뭐.
지금은 안 그러세요.
<laughs> 그래도 아버님께서 그런 말씀을 들으셨으니까 또 이렇게 조인성 씨 이렇게 또 멋진
<laughs> 냉정하게. 예.
예, 항상 부모님한테 감사드리고 있어요, 정말.
아들이. 예. 네, 네.
음.
이번에 공군 자원 입대하신다고 들었는데 그것도 아버님 영향이시라고요.
네, 그것도 아버지가 공군 출신이어서
아.
네, 네.
음.
또 제 동생도 군대를 저보다 일찍 갔다 왔고, 그래서 이왕 갈 거면 또 아버지한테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냥 공군에 대한 동경심 뭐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지원을 하게 됐죠.
근데 군악대예요?
예,
저도 그게
군악대.
군악대.
궁금했어요.
<laughs>
예.
그럼 뭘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악기나 노래나.
뭐 아마 군악대 안에서도 연예사병이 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제가 갈 것은 아마 연예사병 쪽이 되겠지만은 가서 악기를 다루는 게 사실 몇 개, 피아노밖에 칠 줄 아는 게 없어서
네.
음.
조금
피아노 밖에.
<laughs> 네.
어머, 이렇게 또 섬세한 손으로 피아노도 한번 연기하면서는 피아노 한 적이 있나요?
네.
없었던 거 같아요.
없어요. 어휴, 한번 보여주세요.
또 그걸 보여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또 가슴이 또 <laughs> 심장이 뛰는 소리가.
근데 지금은 또 안 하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교육열이 좀 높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때 야구부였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이렇게 운동 끝나면 이제 너무 힘드니까 보통 이렇게 쉬게 하거나 그러시잖아요.
네.
근데 운동 끝나면 피아노 학원까지 꼭 보내셨어요.
음.
전 그게 너무나 불만이었고, 근데 나중에는 항상 나중에 그러시더라고요. 네가 나중에 나한테 정말 고마워할 거라고. 그래서 아, 도대체 뭐가 고맙냐? 너무 힘들다.
<laughs> 그렇죠.
나를 너무 막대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말씀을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나중에 이제 중학교 들어가고 고등학교 되니까 저 실기 시험이란 게 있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악기를 하나씩 또 연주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때 배웠던 어떤 한 곡만, 한 곡에 지금은 또 까먹어가지고 한 소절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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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걸 고등학교를 다 그걸로 시험을 봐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쭉.
네.
<laughs>
지금은 어머니한테 많이 고맙게 생각하시겠네.
예, 지금은 개인적으로 감사.
네. <laughs> 네.
아니, 이 모습이 어릴 적에도 물론 잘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름 그 조인성 씨가 유명했을 것 같은데.
그럼요. 음.
응?
되게 촌스러운 아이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항상 교복만 입고 다녔었고, 사실
음.
응.
집에 옷이 없었어요. 제가 그 정도로 청바지 하나에 잠바 하나만 그
응.
음.
집에 걸려져 있었던 게 그런 옷이었어요.
헐로 멋내는 친구도 아니었었고요, 그
음.
예, 멋을 몰랐었고요.
당시에는.
예,
그냥 원래 그냥 기본이 좋으니까 <laughs> 멋을 안 해도 네.
아. 아니, 여기에 또 멋까지 내면 어지럽죠.
<laughs> 네.
예, 어렸을 때 모습도 한번 볼까요?
네. 네.
전 정말 궁금합니다.
네. 아, 이게 때, 네.
야,
눈이, 네.
초롱초롱한 눈이, 어이구.
오.
<laughs> 오,
저 때는 얼굴이 좀 동그란 형이었네요.
그러네요.
네.
아, 요 사진은, 네.
아, 약간 살이 붙은 조인성 씨, 네.
어머님이 앞머리 아주 예쁘. 어이구.
이렇게 짓궂은 표정도 있었군요.
네.
야구.
야구를 일찍 하셨구나.
오, 야구복이 일찍 있었는데요. 아직 배트를 들고 있는 거군요. 저는 투구를 하는 줄 알았는데. 아.
오, 이건 중학교 때?
점점 얼굴이 길어지죠. 초등학교 때, 예,
오!
이제는
중학교 때,
확확 변하네요.
중학교 때네.
예,
단정한데요, 뭐.
예, 고등학교 때.